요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학습이라는 현상에 대해서 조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이 학습을 하면 뭔가 이렇게 재미있게 뭔가 활동을 하고 어떤 즐거운 느낌이 있으면 학습이 되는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 물론 그런 면도 있죠. 근데 학교에서 교과를 통해서 우리가 목표로 또 지향하는 학습의 상당수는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일정 부분 인내력을 가지고 뭔가 이렇게 자기의 어떤 뇌 구조상에서 뇌 속에서 자기 스스로의 어떤 학습 노력이 좀 있어야 되거든요. 그 부분에 하려면 필연적으로 동반되어야 되는 것이 학습 관리력과 학습 지속력, 그 다음에 학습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가장 취약한 애들이 역설적으로 학력이 낮은 애들이죠. 그래서 이 아이들이 이제 그쪽 부분에 원래 취약하고 있었는데 대면 수업 때는 그 부분이 선생님이 옆에서 이렇게 해주면서 어느 정도 보완이 됐어요. 근데 이제 온라인 수업에서는 뭐 그게 안 되죠. 그 부분이 이제 확 말하자면 더 만개한 거죠. 드러나게 된 거죠. 이제 그 부분이 첫 번째 우리 생각을 해야 될 부분이고, 두 번째는 교육과정 운영 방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다 인정하다시피 아이들이 다 틀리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동안 교육과정은 무형의 어떤 중간 집단을 상정을 하고 교육과정을 나왔죠. 뭐 교육과정 수준도 그렇고 진행 속도도 그렇고 분량도 그렇고 다 미리 정해놓고 했습니다. 그런 부분이 평상시에는 그렇게 묻혀져 있다가 <laughs> 이제 이런 시국에는 확 그 취약점 부분이 확 더 드러나게 된 거죠. 두 부분이 코로나 시대를 맞이해서 그 취약한 부분이 더 많이 드러나게 된 그 결과로서 학력의 격차 문제가 발생을 한 것이다. 그러면 이제 우리 과제가 생기잖아요. 첫 번째는 그런 학습 관리, 학습 지속 이 부분에 약한 아이들, 특히나 성적이 낮은 학생들을 어떻게 지원할 것이냐. 요거는 이제 우리가 어떤 컨텐츠를 가르치는 거 이외에 가르친다라는 그 개념 속에 이 부분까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습 관리, 학습하는 방법을 말하자면 지도하는 것까지가 우리가 공교육으로서 해야 될 부분에 포함이 돼야 된다. 이제 명시적으로 더 그래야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아무래도 교육과정 운영 방식에서 이제는 시대가 바뀌었잖아요. 각 학습자가 그 수업 시간에 또는 그 교육과정을 나갈 때 특징이 여러 가지 있고 수준도 여러 가지잖아요. 그거에 상관없이 어쨌든 유의미한 학습을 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요즘에 그런 말 많이 나오잖아요. 보편적 설계다, 뭐 개인 맞춤형 수업이다, 차별화 수업이다. 이게 다 그런 시대적인 변화를 반영하는 그런 방법이나 접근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물러설 데가 없는 거죠. 지금은 이제 어떤 한 단원을, 한 주제를 나가더라도 다수의 학습자를 염두에 두고 활동이라든지 과제를 마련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근데 그 부분이 사실 우리가 아직 준비가 안 돼 있잖아요. 그 부분이 앞으로 주력을 해야 될, 그 부분은 거의 패러다임적인 변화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미 세계에서 앞서가는 교육 혁신에 앞서가는 사례라고 하면 그 사례들의 공통점들이 다 그런 부분들을 포함을 하고 있어요. 이게 전체 학급을 대상으로 같은 내용이나 같은 주제를 가지고 수업을 나가는데 각자에게 학습이 되도록 한다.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떻게 보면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근데 그 부분에서 저는 전문성이 드러나야 된다고 보는 것이죠. 원격으로 이제 얘네들이 학습 관리, 학습하는 방법, 학습 지속 이거 하기가 좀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불가피한 경우에는 이제 요즘 마을 공동체가 많이 유행을 하니까 그런 소지역 중심으로 예전에 지역아동센터나 이런 곳이 그런 역할들을 많이 하고 있다고 보여지는데 그런 곳을 중심으로 지원 인력이 나가서 그 지역에서 같이 관리를 해주는 것도 저는 징검다리 접근으로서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아마 정부 입장에서 좀 억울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많은 돈을 투입을 해왔잖아요. 제가 알기로 학력 향상 창의 경영학교인가? 그 사업 첫 해만 해도 몇 천억인가가 투입이 됐었어요. 이것에 관해서 제가 논문도 쓰기도 했었는데, 이제 이 아이들을 효과적으로 지도하려면 뭐가 필요하냐, 요 관점에서 딱 보면 답이 나오거든요. 네 가지 정도가 우선 저는 필수적이라고 보는데, 첫 번째는 당연히 애들을 전문성 있게 지도할 사람이 필요하죠. 두 번째는 그 사람이 지속적으로 해야 돼요. 왜냐하면 좀 시간이 걸립니다. 미안하지만. 시간이 안 걸리면 얘는 원래 특별한 지원이 필요한 애들이 아닌 거죠, 원래가. 그리고 학습이 결손이 누적돼 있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릴 수밖에 없어요. 또 한편으로는 교육과정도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뭐냐면, 이 사람만 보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거든요. 뭔가 자료가 있어야 되잖아요. 사람이 있으면 됐지 뭐 자료가 필요하냐 하는데, 이 자료는 시간이 걸려요, 만들려면. 그리고 자료는 근거, 즉 증거가 있는 자료여야 돼요. 아무거나 자료를 만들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만들려면 시간이 필요하고 또 효과가 검증된 자료여야 하기 때문에 미리 만들어 놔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지금 지도하려고 하는 이 학습의 어려움을 겪는 아이들은 단순한 아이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을 복합적으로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학습의 영역에서만 깨끗하게 어려움을 보이는 아이들이 아닐 가능성이 높아요. 심리, 정서적으로, 가정 환경적으로 여러 가지. 그러니까 그런 부분까지 종합 선물 세트로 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네 가지가 이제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필수 조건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이 중에 하나라도 없거나 그러면은 기간이 더 오래 걸리거나 더 효과가 낮아질 가능성이 높은 것이죠. 그러면 그동안에 우리가 해왔던 것이 그 네 가지를 말하자면 갖추는데 어떻게 기여를 했느냐, 요 관점에서 보면 심플하다는 거죠. 근데 기존에 우리가 학력 향상 또는 기초학력 지원 정책이라고 해서 한 것들의 상당수가 뭐냐면 외부 인력을 임시로 고용할 수 있는 분들을 학교에 들여와서 방과 후에 지도하는 거.
이게 저는 골자였다고 봐요.
네.
그게 뭐 학습맘이니 예비교사니 뭐 기간지교사니 뭐라고 하더라도 기본 성격이거든요. 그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학교 현장에 전문성을 갖추고 임상 경험을 충분히 갖춘 분이 남아있질 않게 돼요. 그분들이 일정 기간 계약이 만료되면 빠이빠이 하고 갑니다. 그럼 보세요. 사람 안 남지? 그 다음에 자료 없잖아요. 자료.
네.
자료를 만드는데 돈을 쓰지 않았기 때문에 자료가 없어요. 그러면 학교에 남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매년 이 기초학력 정책을 계속 새롭게 세워야 되는 거예요. 너무나 아까운 일이죠. 그래서 초반부터 럼찬찬이 같은 그런 선생님들을 키웠다고 한다면, 그리고 그런 자료들을 만들었다고 한다면 지금 20, 30년 지났는데 <laughs> 지금은 상당수가 저는 구축되었을 거라고 봐요. 린 스타트업처럼 수정 보완해 왔으면 지금 상당한 체계가 갖추어져 있고 학교 현장에서도 그런 경험을 갖춘 분들이 상당히 포진해 있었을 겁니다. 근데 그 일을 안 한 것이죠. 그러니까 매번 새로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예산을 쓰는 방식에서 저는 학교 현장에서 좀 건의를 했으면 하는데, 이게 교육부 입장이나 이 업무를 담당하시는 행정관료 입장에서는 회계연도라는 게 있잖아요. 그 안에 돈을 써서 성과가 나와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 시스템으로 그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터치를 해야 되는 것이죠. 이 자료 만드는 것이 사실 1년이 되겠습니까? 이게 안 되는 거죠. 한번 시안 만들고 검증해보고 수정 보완하고 그러면 최소한 2, 3년이 걸리거든요. 처음에는 2, 3년이 긴 것 같아요. 근데 지금 20, 30년이 흘렀잖아요. 그리고 인력을 전문성을 갖추는 것도 처음에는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런데 <laughs> 지금 20, 30년이 지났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마인드를 바꾸지 않으면 이건 계속 반복되리라고 봐요. 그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 낫다라는 얘기는 이제 뭔가를 함으로써 사람들에게 주의를 환기시키고 이 일이 중요하구나. 그리고 정부가 이 일에 관심을 쏟고 있구나. 거기까지. 그런 차원에서 안 하는 게 낫다라는 측면이지, 그 하나하나의 사업들이 과연 얼마나 실제적인 효과를 낼 것이냐는 네 가지.
네.
그거를 어떻게 터치하느냐, 그거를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인력 2,000명, 괜찮습니다. 왜냐면 어떤 아이들은 사실 가볍게 와서 지원만 해줘도 도움을 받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안 하는 것보다 훨씬 낫다. 그런 측면이고, 이제 기초학력지원센터 같은 곳도 그 안에서 무슨 일을 하느냐, 이게 할 일을 제대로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뭐 두드림, 뭐 학습종합클리닉센터, 이것도 현재는 순기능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잘 아시겠지만 문제가 뭐냐면 일정 회기가 지나면 더 이상 지원이 안 되거나 이런 문제가 있어요.
10번.
예. 그 정말 말도 안 되는 <laughs> 시스템인데, 어쨌든 뭐 현실은 현실이니까. 그 다음에 기초학력 보장법도 이 디테일이 어떻게 가느냐, 그 부분. 그 다음에 대면 보충지도, 뭐 교재 무상 지원, 뭐 1대1. 그러니까 이게 다 좋아요. 다 좋아. 특히 인공지능 같은 거 다 좋은데, 이렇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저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자꾸 외부에서 뭔가를 해서 학교에다가 보태려고 하지 말고 학교가 자체 시스템을 갖추도록 그걸 지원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해가 갈수록 그 학교에서 기초학력 전문성을 가진 선생님이 한 분, 두 분, 세 분 이렇게 늘어나는 거. 요 시스템을 먼저 구안을 해야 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이 사업에 보면은 인공지능 말고는 아까 그 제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교재 교구 이 부분이 없어요. 그 교재 교구 부분이 없으면 할 수가 없거든요. 임기응변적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게 지도한다라는 것은 교재 교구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이 어떻게 하느냐 하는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인공지능 요것도 잘 생각을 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얼핏 생각할 때 인공지능 앞에다 부진학생을 딱 놓으면 인공지능이 <laughs> 띠리릭, 이게 참 걱정되는 부분입니다. 너무 거품이 심해가지고 이게 인공지능이 돌아가려면 누군가는 프로그램을 초기에는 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 초기 프로그램을 할 준비가 아직 안 돼 있어요. 초기에 그걸 하려면 예를 들면 지능형 진단 시스템, 그 다음에 어떤 지능형 학습 안내 시스템, 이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은 진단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가 알고 있어야 되죠. 적어도 프로그램을 짜는 사람은. 그리고 얘가 이거 배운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떤 것을 배우는 게 좋다. 초기에는 적어도 그걸 말하자면 로드맵을 짜놔야 되는 것이죠. 근데 그러려면 우리가 이 학습에 어려움을 겪는 아이들의 어떻게 진단하고 어떻게 지도하면 되는지가 있어야 돼요. 데이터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게 데이터가 없으면 이게 안 돼요. 우리는 그 데이터가 굉장히 부족하다. 그래서 아마 이거를 하려면 짜는 것 자체가 어려울 것이다. 그래서 실제로 김종훈 선생님도 잘 알 거예요. 저희도 이게 초반에 우리가 했었는데, 초반에 하는 일이 뭐냐면 진단부터 했어야 돼요. 근데 진단부터 하려면 진단 도구를 <laughs> 만들어야 되잖아요. 거기서 또 완전히 새로운 일이에요. 기존의 진단 도구로 쓸 수가 없습니다. 무용지물이에요, 거의. 그래서 디테일에 진짜 신경을 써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뭐 무상교재 이런 건 뭐 아주 지엽적인 거죠. 주면 좋죠.